안녕하세요, seewebTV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제품은 갤럭시 버즈2 프로인데요. 버즈2 프로 같은 경우는 전작에 있던 버즈 프로에 비해서 충전 케이스 크기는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반면 내부적인 earbud의 디자인은 크게 바뀌게 되었는데요. 전체적인 크기와 무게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귀에 부담감을 주지 않는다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Earbud를 바로 살펴보겠는데요. Earbud를 딱 봤을 때 눈에 띄는 점은 windshield가 더 전작보다 2배 정도 면적이 넓어졌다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고요. 그로 인해서 바람 소리나 외부 소리 차단에 대해서 기능적으로 크게 향상이 있다고 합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능 같은 경우도 전작보다 크게 향상된 모습을 살펴볼 수 있고요. Earbud 크기 또한 15% 정도 작은 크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웨어러블 탭에서 상세한 기능 설정이 가능한데 active noise cancelling, 끄기, 주변 소리 듣기를 원터치로 자유자재로 옮겨갈 수 있고요. Two-way 방식의 중저음과 고음부의 스피커를 나눴기 때문에 더 입체적이고 고품질의 음악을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삼성 자체 코덱인 SS 코덱과 24비트 하이파이 오디오를 통해서 사용자에게 고품질의 음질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제가 실제로 음악을 들어보게 되었는데요. 전작보다 크게 뛰어난 모습을 살펴볼 수 있어서 저는 이번에 신제품 중에서 버즈2 프로가 가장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속도 센서를 통해서 한 자세로 오랫동안 앉아있을 때 알림을 알려주는 기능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가장 신기하게 느껴졌고요. 삼성의 실험적인 요소가 상당히 눈에 띕니다. 실험실 기능을 가면은 마찬가지로 가장자리 두 번 탭하기 기능도 향상시킬 수 있고 latency가 가장 작은 게임 모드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전작인 버즈 프로에서 외이도염 이슈가 많이 있었잖아요. 이번에는 전작보다 earbud 크기가 작아지고 가벼워졌기 때문에 그러한 이슈는 충분히 극복해냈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Ear tip이 상당히 짧아졌네요. 그 부분도 눈에 띕니다. 추가적으로 음성 통화 기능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한 환경과 시끄러운 환경에서 한번 비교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지금은 버즈2 프로로 조용한 환경에서 통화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버즈2 프로로 조용한 환경에서 통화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시끄러운 환경에서 버즈2 프로를 통해서 통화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버즈2 프로로 시끄러운 환경에서 통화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버즈2 프로에 착용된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전작보다 상당히 가볍고 착용감이 좋네요. 이번에 버즈2 프로의 가장 큰 장점은 향상된 음질과 개선된 ANC 기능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고감도 high SNR 마이크와 AI 기반의 소음 제거 솔루션을 통해서 전작보다 외부 소음을 확실히 차단하는 모습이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또한 휴대폰과 TV가 동시에 연결된 상태에서 TV로 버즈2 프로를 통해서 음악이나 영상을 살펴보다가 스마트폰으로 전화가 오면은 자동적으로 스마트폰과 연결이 되는 auto switching 기능도 상당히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장점들만 나열했는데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상당히 없어졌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전작인 버즈2 프로 같은 경우는 23만원대의 가격이었는데 이번에 출시된 버즈2 프로 같은 경우는 27만원대의 가격으로 너무 크게 향상된 가격대가 아쉽게 느껴집니다. earbud의 단독 무게는 5.5g이고요. ANC 켜진 상태에서는 5시간, ANC 꺼진 상태에서는 총 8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버즈2 프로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고요. 제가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써본 다음에 추후에 long-term 사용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eewebTV였습니다.